사슴 체험장.
온다. 온다. 온다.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평화롭다.
먹기 싫은 것 같은데,
우와. 일어난다. 나 간다. 뒤도 안 돌아보네. 확실히 애기 같은 애기랑 애기다.
정들었나봐.
우리는 먹이만 보고 가는데 넌 왜 가?
너는 왜 가?
어, 따라온다, 애들이 막. <laughs> 애들이 막 따라와. 어, 그만와, 그만와. 와, 그늘에 숨어있는 애들이 있네. 현명하다. 안녕. 어, 뭐야, 뭐야. 또 왔어. 이게 계속 온다, 나 따라서. 또 왔으니까 줄게. 어, 힘이 너무 세, 힘이 세, 힘이 세. 야, 힘이 너무 세. 어, 얘는 귀엽게 생겼다. 조그맣다. 얘는 송아지. 키 차이 나네, 확실히. 얘 조그만 해줄게. 아, 야, 조그만 해줬는데 제가 뺏어왔어. 내가 먹을 게 없다, 이제. 아, 미안하다, 먹을 게 없어. 오, 야, 좀 들이받아, 막. 그만하. 오, 진짜 그만 온다. 그만, 너도 그만. 너도 그만하. 없어, 없어. 그만하. 그만하. 네, 된 김에 더 먹어. 와, 애들 더 온다. <laughs> 아니, 다 왔어. 그만하, 그만하. 나 이제 그만하. 우와, 아니, 힘이 달라. 와, 네 명이다. 어, 진짜. 힘이 달라, 힘이 달라.
아니에요, 기니피그입니다.
안녕. 되게 귀엽게 생겼다. 좀 이렇게 철학을.